안녕하세요. 유레카 공인중개사 행정사 대표 최병철입니다. 오늘 유튜브 첫 방송으로 어, 소개할 물건은 평택시 안중읍에 있는 요양원 부지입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항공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이렇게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고요. 어, 부지는 총 열아홉 개 필지로 천육백팔십 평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집이 있고요. 음, 목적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선 철거해야 하므로 어, 가치평가에서는 제외해야 했습니다. 매도가는 평당 백삼십만 원이고요. 총 매각대금은 이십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면 음, 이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이자 어, 자연 취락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폐율은 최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적용될 수 있으나 정확한 것은 개발 과정에서 평택시 도시계획과에 확인해야 할 사항입니다. 어, 해당 부지의 가장 큰 특징은, 음, 도시 내에 있으면서 전원 풍경을 가진 넓은 부지입니다. 따라서 위치와, 어, 부지 면적으로서의 희소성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단 접근성을 보자면 서평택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안중역에서도 마찬가지로 차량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성까지는 한 십 분, 오성 아이씨까지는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편의성으로 보자면, 음, 도보로, 음, 십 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있고 안중 출장소가 있습니다. 음, 구도심이, 예, 차량으로 오 분 이내에 거리에 있습니다. 쾌적성으로 본다면, 음, 마을에, 예, 보존숲으로 지정되어 있는 현화숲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을 입구에 안중 레포츠공원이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지역의 개발 호재는 뒤에 가서 보겠지만은 안중역이 오픈이 되고요. 하양지구가 개발이 되고 호성 현덕지구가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음, 사진을 한번 보시죠. 어, 안중 레포츠공원, 여기에는 운동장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국궁장도 있습니다. 국궁장도 있고 소나무 숲이 아주 울창합니다. 마을에는 현화숲이 있습니다. 어, 보존숲이고요. 아, 여름에 가면 아주 천년숲의, 에, 향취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홈플러스는 걸어서 오 분이면 가고요. 어, 안중 출장소도 마찬가지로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평택 아이씨 안중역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어, 마을 입구인데요. 어, 이게 원래 편도였습니다. 편도였는데 삼 년 전에 도로 확장 공사를 한 후에 에, 주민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고요. 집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해당 부지는 마을에서 약간 언덕 위에 예, 위치하고 있, 고요. 뷰가 아주 좋습니다. 저기 뷰가 보이시죠? 아주 넓게 뷰가 좋고요. 여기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음, 이 지역의 개발 호재를 본다 그러면 일단 음, 평택, 평택시의 도시 기본계획을 보면 두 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동부 쪽에로는 행정문화 도심으로 해서 어, 삼성 반도체를 끼고 있는 고덕 신도시가 지금 계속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서부 쪽에는 평택, 어, 평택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안중역, 그 다음에 평택항의 배후도시인 화양지구, 그 다음에 현덕지구, 평택호 관광지구가 있습니다. 안중역을 볼게요. 안중역은 음, 서해선 복선전철로 내년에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음, 안중역은 더블 역세권에 해당이 되죠. 포승에서부터 평택으로 가는 음, 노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홍성에서부터 서울까지 가는 노선이 있습니다. 안중역에서부터 여의도까지 삼십 분이면 간다고 하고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린다고 합니다. 화양지구는 음, 여의도 면적에 거의 육박하는 팔십사만 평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사진으로 보시면 현재 이렇게 어, 기반공사가 다 되어서 이제 건축 어, 과정에 있습니다. 또한 현덕지구는 원래 차이나타운을 건설하려고 했는데 중국 투자가 어, 무산이 되면서 현재 에, 음, 경기도청, 경기도와 그 다음에 민간하고 합작을 해서 어, 여기에는 스마트 시티가 어, 건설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낙후되었던 평택호를 대대적으로 어, 개발을 해서 친환경 복합 관광단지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어, 사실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하면서부터 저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발전이 되어 왔죠. 음, 내려올 때까지 내려온 곳이 바로 평택입니다. 평택이란 이름 음, 그 자체로 평평한 땅이죠. 이처럼 개발하기가 좋은 음, 땅이 없습니다. 사실 더 내려가면은 음, 거의 다 산이죠. 아산, 음, 예산, 논산, 다산이죠. 음, 그나마 아산의 평평한 곳은 지금 이미 개발이 되어서 어, 삼성이 다 차지하고 있고요. 그 배후로 어, 배방지구가 지금 아파트가 한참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아, 해당 부지를 다시 한번 보시죠. 음, 이러한 개발 호재로 인해서 평택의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여서 십 년 내에 에, 백만 도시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아, 이렇게 좋은 입지에 있는 어, 천칠백여 평의 땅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무얼, 무얼로 개발하겠습니까? 예, 제 결론은 이 땅은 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노인복지주택 등 노인복지시설로 어, 선택하였습니다. 최적합 개발 솔루션은 개발 이익도 최대로 보장해주면서 따라서 어, 부지의 가격도 어, 최대로 확보해 줄 것입니다. 노인복지시설에 대해서는 다음 콘텐츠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산정한 토지의 적정 가격은 평당 백사십육만 원으로 산정하였습니다. 어, 인근 자연녹지의 실거래가 어, 사례 분석을 통해서 이를 시점 보정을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토지가 어, 도시지역 내에 이렇게 넓은 땅이 없다는 유일한 자, 장점, 그것을 가지고 보정을 하였습니다. 희망 매각가는 평당 백삼십만 원이고요. 총 대금은 이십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제게 연락 주시고요. 음, 마지막으로 현장 드론 촬영을 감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